안녕하십니까. 우인사주명리의 우인 김재영입니다. 오늘은 4강 오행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오행의 어떤 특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배우셨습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암기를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목기운의 특성, 색깔, 방위, 그 다음에 나타내는 것, 그 다음에 색, 화기운은 또 어떻고 해가지고 장기까지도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완전히 좀 숙지를 해주시고요. 오늘은 이제 그 사주에서 진짜 필요한 각 그 기운들이 어떻게 생하고 어떻게 극하느냐, 이 부분이 실제 그 사주에서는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제 배운 거하고 오늘 배운 것만 여러분들이 다 숙지를 하셔도 사주의 한 30% 정도는 배우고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배우는 오행도 어떻게 이치로 보면은 가장 간단한 부분인데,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바로 나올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연습을 해 주셔야 돼요. 여기 보면은 오행도에서 좀 작아서 어떻게 보일지 모르는데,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점선으로 보이는 부분이 생하는 작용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칸 건너뛰어 가지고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 해가지고 이렇게 실선으로 보이는 부분이 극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사주는 생하고 극하는 작용으로 하면서 서로가 상호 보완적으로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 생하는 기운이 많으면은 일생 좀 순하게 이렇게 살 수 있는 거고, 극이나 충이 많은 사람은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많이 겪습니다. 영웅호걸은 충이 많고 그걸 또 견뎌내고 일어나는 과정에서 이제 영웅호걸이 된다고 그러는데, 일반적인 삶은 충이나 극보다는 생하는 기운이 많아서 일생 좀 편안하게 살고 싶어하는 게 누구나 소망이겠죠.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은 여기 제가 상생, 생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시 썼는데요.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이게 이제 생하는 역할을 합니다. 생한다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목생화, 불을 피울 때 나무를 갖다 대면 불이 잘 일어나죠. 그걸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고요. 화생토, 우리가 불이 다 타고 난 그 재가 흙으로 다시 돌아간다는 내용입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제 암기하실 때 흙을 빚어서 불에 구우면은 도자기가 탄생된다, 이렇게 연상하셔도 좋고, 어떻든 간에 화생토 한다는 사실만 여러분들이 인지하시면 되고요. 그 토생금, 땅에서 우리가 땅을 펴면 거기서 이제 금속이나 이제 광물이 나오죠. 그 땅 속에서 우리가 귀금속을 우리가 캐내는 거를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생금, 그 다음에 금생수, 우리가 바위나 이런 쪽에서 물이 나오잖아요. 샘물 같은 게. 그래서 금생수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수생목, 우리가 그 나무가 물을 주면 무럭무럭 자라죠. 그래서 물은 나무를 생한다. 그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이게 이제 생하는 작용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오행도를 원으로 그리신 다음에 거기 별식으로 이렇게 그려가지고 생하는 게 어떤 기운이 어떤 기운을 극하고 어떤 기운이 어떤 기운을 생하는지를 가만히 보면 이치는 다 아는데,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연습하지 않으시면 여러분들이 이게 뭘 극하고 뭘 생하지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헷갈릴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실제 사주를 풀 때는 생하고 극하는 작용을 빨리빨리 보셔야 되거든요. 그 생하는 작용을 이제 한 다음에 요 사주를 가지고 제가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그러면 극하는 작용은 어떻게 되는 거냐? 목극토, 여기 보면은 목극토 하죠. 우리가 나무를 땅에다 심으면 나무 뿌리가 땅을 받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토를 극하는 케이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목극토 하면은 그 나무를 심으면은 뿌리가 흙을 뚫고 들어간다는 걸 연상하시고요. 토극수, 우리가 그 물을 막을 때 흙을 쌓죠. 제방이나 댐을 쌓을 때 흙을 쌓아가지고 막는 것처럼 물길은 흙으로 막는다는 거죠. 그래서 토극수, 수극화, 불이 나면 우리가 불을 뭘로 끄죠? 물로 끄죠. 그래서 물은 불을 극한다는 걸로 표현하는 겁니다. 이치는 다 그 뻔한 그 내용입니다. 그리고 화극금, 우리가 금을 녹일 때는 불을 막 지펴서 금을 녹이죠. 금속을 주물로 만들 때 불로 그 쇠를 녹이는 걸 생각하시면 되고요. 금극목, 우리가 나무가 있을 때 나무를 뭘로 베죠? 그 칼이나 톱 같은 쇠로 베죠. 그래서 이 금극목, 생하는 작용이나 극하는 작용이나 이치로 보면은 뭐 자명하죠. 자명한 건데 그것이 결국은 우리 사주 푸는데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례로 여기 보면은 이 병화일간이 여기 보면은 토생금 해가지고 토가 금을 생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금은 나중에 여러분들 배우시면 더 잘 아시겠지만 재물입니다. 재물, 내가 갖고 싶은 거 재물. 그 다음에 토는 여기서 화생토에서 상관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내 재주나 내 아랫사람이나 내 아이디어로 돈을 벌고, 그 다음에 수극화, 이거는 이제 극하는 작용이 되는 거죠. 수가 이제 일간을 극하는 거, 이게 이제 나중에 배우실 텐데 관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금기운은 금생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토생금, 금생수 해가지고 내 재주로 돈도 벌고 관, 벼슬도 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도 보면은 토생금 해가지고 역시 내 재주로 돈을 벌고, 돈을 작은 돈도 벌고 큰 돈도 벌고 편재 정재가 되는 거니까 토생금, 토생금. 근데 여기서 보면은 또 이 금기운을 여기 보면은 사화가 비견인데 주위 사람이 그 재물을 또 가져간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사화가 여기 금기운을 극하는 저기 케이스가, 그러니까 사실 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지는 충이고 그 천간은 극인데, 우리가 극을 한다는 거하고 충을 한다는 거, 그걸 여러분들이 아시면 돼요. 그래서 천간은 일방적으로 극, 내가 뺏어오는 거고 일방적으로 치는 거죠. 여기 보면은 목극토, 목기운이 토기운을 일방적으로 치는 겁니다. 근데 지지는 이제 그 충이 되는 거죠. 서로 부딪히는 거. 이건 나중에 천간하고 지지 그 이야기할 때 다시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떻든 이 오행이 서로 어떤 기운이 어떤 기운을 생하는가, 어떤 기운이 어떤 기운을 극하는가, 이걸 여러분들이 잘 아시면은 나중에 이 그 사주 푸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어차피 사주라는 게 생극제화로 푸는 거거든요. 결국 생하는 기운과 극하는 기운, 그 다음에 제압한다는 뜻이니까 극하는 거는 거의 똑같죠. 그래서 그 제한다, 그 다음에 화는 합화, 그래서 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평명리학의 기본 원리는 생극제화로 이 사주를 간명한다. 그래서 결국은 이것이 토대가 돼서 우리가 사주를 풀 수 있는 겁니다. 여기다가 우리가 나중에 배우는 십성, 그 다음에 육친을 대해서 그 사람의 어떤 일반적으로 사회활동, 그 다음에 그 육친 관계, 이거를 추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오행의 생극제화를 알면은 그 사주의 기본적인 것의 30% 정도는 알고 들어간다 하기 때문에 그 어제 배웠던 그 각 오행의 특성과 그 다음에 오행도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아시면은 사주 푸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오행도는 여러분들께서 몇 번이고 반복하셔가지고 그리면서 계속 머릿속에 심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구구단을 외우듯이 자동적으로 나와야 됩니다. 이게 극하는가, 이게 생하는가, 이게 재하는가, 이게 합하는가, 이런 게 헷갈리면 사주 보는데 엄청 힘들어집니다. 자동적으로 아, 이 기운은 이 기운을 생하고 이 기운은 이 기운을 극하고 충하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보는 순간에 바로 1초도 안 돼서 알 수 있을 정도로 계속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사주 푸는데 엄청 쉬워져요. 사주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 핵심적으로 몇 가지 외울 거는 외우고 이치를 깨닫고 머릿속에 둘 건 두고 이렇게 해주면은 사주가 금방금방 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이 오행도의 오행의 기본 원리와 그 생하고 극하는 작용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충분히 숙지를 해 주십사 하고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제 이 오행도까지 배우면은 다음 시간에는 이제 천간, 지지, 그 다음에 형증, 회합 이런 식으로 앞으로 진도가 될 텐데요. 다음 시간에는 천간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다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